오늘 이 시간은 회사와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회사명은 에이스제이엠 주식회사, 대표이사는 김정민, 그리고 영업시작일은 2014년 5월 20일 특수판매공제조합 부산 제101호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수판매공제조합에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결국 이 회사는 다단계 영업을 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단계 영업이라고 하면은 아마 들으시는 많은 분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 왜 이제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느냐 하면은 우리나라가 다단계 영업을 시작한 지도 이제 한 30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초창기 이제 다단계 영업을 할 때 많은 회사들이 불법적으로 영업을 많이 했죠. 그게 많은 피해자들이 양산이 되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단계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나빠졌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달라졌습니다. 많은 피해자가 발생됨으로 인해 가지고 정부에서 2012년도에 다단계법을 통과시키고, 그리고 모든 회사들이 다단계 영업을 합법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공정거래위원회 산하에 있는 특수판매공제조합 또는 직접판매공제조합에 반드시 가입을 해야만 합법적으로 영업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국내에서 합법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 회사가 작년, 그러니까 2019년 말 기준으로 해서 한 130여 개의 업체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정확하게 알고 보면은 이 다단계 영업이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왜 그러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제품이나 서비스, 그러니까 상품이 태어나서, 그러니까 제조해서 최종 소비자한테 가기까지의 과정을 우리는 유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유통에서는 반드시 유통업을 하는 사람이 필요하죠. 왜 그들은 또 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수익이 주어져야만 됩니다. 그래서 유통업을 하는 사람들이 가져가는 수익을 저희들은 이제 유통 마진이라고 그러는데, 그 마진의 분배 방법이 여러 가지 유통 채널 중에 다단계라는 유통 채널이 있다. 그래서 그 유통의 재원, 그러니까 마진을 분배하는 방법이 굉장히 복잡하고 단계가 많아가지고 다단계라고 칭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용어 자체에 대한 거부감을 이제는 가질 필요 없다. 그리고 많은 유통 채널 중에 다단계 영업은 그 중에 하나다. 그리고 그것을 합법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특수판매공제조합 또는 직접판매공제조합에 가입을 해야만 된다. 근데 여기 지금 우리 회사는 특수판매공제조합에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합법적인 회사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사가 부산광역시에 있습니다. 부산에 있고요. 그리고 주요 품목, 유통을 하고 있는 품목은 건강식품, 체중조절식품, 화장품, 미용제품, 생활용품 등 이렇게 많은 제품을 유통을 하고 있는데, 자, 협력사 및 제휴사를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HBT라고 여기는 저희들이 제조회사입니다. 제조회사이면서 식품 원료 수입 및 식품 연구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OEM, 여기 리스트에 나와 있는 회사 이외에도 많은 OEM 회사가 있고요. 여기 보현산 자연생활의 집. 자, 여기는 경북 영천에 있는 시설물인데 우리 회사의 상징적인 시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저희들이 에이스제이엠 주식회사는 유통회사인데 여기는 대표이사가 김정미 대표이사이고, 그리고 이 협력사 및 제휴사, 그리고 유통법인인 에이스제이엠 주식회사를 총괄하고 계시는 분이 황병태 회장님입니다. 그런데 그 황병태 회장님이 암이 걸려서, 그러니까 혈액암 말기, 병원에서는 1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그렇게 선고를 받고, 여기 이제 보현산에 여기 가셔가지고 투병 생활을 하고 4개월 만에 무병 진단, 그리고 5년이 지난 2016년도에 완치 판정을 받은 그런 곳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사업자를 위한 어떤 체험방, 체험시설을 꾸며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희 회사의 상징적인 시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썬그룹, 여기는 수입 제품을 제조하고 수입 대행을 하는 업체인데, 여기는 이제 미국에 있는 제조회사입니다. 황병태 회장님이 지분을 51% 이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완제품이 지금 현재 수입이 되어져서 저희들이 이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4개의 제품이 모두 FDA의 승인을 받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쇼핑몰이 있고, 이렇게 해서 한 500여 가지의 제품을 유통하고 있는 유통회사가 에이스제이엠 주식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본사 건물입니다. 본사 사옥인데, 제가 이 본사 사옥을 왜 보여드리냐 하면은, 자, 이 건물의 규모가 크고 화려하고 이런 걸 제가 자랑하고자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 지금 우리나라에서 합법적으로 다단계 영업을 하고 있는 회사, 자, 다단계 그러니까 좀 듣기 거북하신 분들 계시지만은, 그래서 혹자들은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 이렇게 표현도 하기도 합니다만은, 현재 국내에서는 법률적인 용어가 다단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는 다단계 판매 또는 다단계 영업, 다단계 회사 이렇게 법률적인 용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다단계 영업을 하고 있는 합법적으로 하고 있는 국내 회사가 아까 130여 개의 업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130여 개의 업체 중에 본사 사옥을 가진 회사는 손가락 안에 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렇습니다. 자, 이걸 왜 제가 강조해서 본사 사옥을 말씀드리냐면은, 자, 특수판매공제조합 또는 특수판매공제조합에 가입을 해야 합법적으로 할 수 있다. 자, 이것을 정부에서 왜 이렇게 정해놨느냐 하면은 다단계 영업의 피해자가 과거에는 굉장히 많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피해자를 보상할 수 있는 제도 또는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특수판매공제조합이나 직접판매공제조합에 가입한 회사들은 그 조합의 공탁금, 쉽게 말씀드리면 보험금을 예치를 해둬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있을 수 있는 피해자 보상을 위해서 그 어느 일정한 돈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발생되었을 때 회사가 그것을 변제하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공제조합에서 그것을 킵해둡니다. 그래서 그것을 피해자에게 보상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그 보상금의 규모, 그러니까 보증금의 규모가 그렇게 액수가 많지를 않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공탁금, 보증금을 한 2억을 넣어 놓았는데 실제 피해 발생이 3억 내지 4억이 발생되었다면, 그리고 그 회사는 폐업을 하고 법인이 갚을 능력이 없어졌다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피해자가 고스란히 소비자 또는 사업자가 피해가 발생될 때 환수를 못 받기 때문에, 환불을 못 받기 때문에 결국 피해자가 발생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공제조합, 조합에서 예치하고 있는 그리고 보증금을 전부 다 피해자한테 보상을 해주고도 그 보상금이 모자랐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 법인 자산, 그 회사의 법인 자산에 압류를 해가지고 우리가 법적인 어떤 차압이, 예를 들면 차압을 한다든지 재산권 행사를 하겠죠. 그런데 다단계 판매 회사는 사실은 법인 자산이 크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형의 자산이 있기 때문에 실제 부동산이라든지 유형의 자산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보상을 제대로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에이스제이엠 주식회사는 이 건물 자체를 에이스제이엠 주식회사 법인 명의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있을 수 있는 피해자가 공탁금, 그리고 공제조합에 맡겨놓은 공탁금으로서 피해 보상을 다 해주지 못했을 때에는 여기에 어떤 재산권 행사가 들어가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 빌딩을 매각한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피해 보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단계 유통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회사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경영자의 마인드가 참 중요하다 해가지고 그것을 검토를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 회사를 검토하고 경영자 마인드를 검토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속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경영자는 사실은 뭐 사업자들한테 최선을 다하겠다, 또는 뭐 초지일관하겠다, 뭐 이런 말을 쉽게 쉽게 하죠. 그런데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뭐 입에 발린 말들이라든지 그런 말은 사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이제 회사를 판단하냐면은 그 회사의 오너의 말이라든지 그런 것은 잘 안 믿습니다. 뭘 믿냐면은 그 오너의 경영자의 행위 자체를, 과거의 행위 그리고 현재의 행위를 보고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죠. 자, 이것을 해놓았다는 것은 법인 명의로 해놓았다고 하는 것은 경영자가 무한 책임을 지겠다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 같으면은 이것을 법인 명의로 하기보다는 개인 명의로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만에 하나 뭔가 잘못되었을 때, 그죠? 이게 법인 자산이 같으면은 모든 법인 자산이 거기에 책임을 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떤 제조회사의 법인이라든지 아니면은 개인 명의로 해서 그것을 조금 뭐 책임을 회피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유통회사 법인으로 해놨다는 걸, 명의를 해놓았다 하는 것은 무한 책임을 지겠다라는 어떤 무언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런 행위를 믿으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빌딩이 몇백억이 됐든 몇천억이 됐든 그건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그거는 경영자의 재산이지만은 어떤 마인드가 책임을 지겠다는 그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상당히 거기서 저는 많은 점수를 줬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본사를 찾아가는 이제 약도입니다. 약도고요. 여기 이제 본사 8층 건물인데 9층 옥상, 뭐 테라스 이렇게 마련해서 사업자의 편의시설을 만들어 놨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7층은 체험실이면서 그리고 여기는 숙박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 본사가 부산에 있다 보니까 이제 수도권이라든지 멀리 이제 대전 쪽이나 강원도 쪽에서 오시는 분들이 본사를 방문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들의 이제 편의를, 그러니까 숙박을 시설을 만들어 놔서 그 편의를 제공했다는 거죠.
자, 여기가 제조회사입니다. 자, 이 제조회사는 제가 굉장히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 왜냐하면 이 규모를 한번 보십시오. 이 규모가 지금 지가 상승을 반영을 했을 때 지금 현재의 가치로 한 1,000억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 1,000억 시설을 우리 에이스제이엠에서 이렇게 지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너무 큰 시설이죠. 자, 여기 타이틀을 보시게 되면은 부산해양수산바이오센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시설은요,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 그러니까 지방정부 여기 부산시겠죠. 공동 투자를 해서 이 시설물을 마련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방에 있는 중소기업을 육성하고 또는 또 그로 인해 가지고 일자리를 창출을 하고자 해서 이 시설을 지었는데 이게 12년 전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방에 있는 중소기업, 그러니까 부산에 있는 중소기업을 이 시설에 유치를 했는데 여기는 소정의 임대료를 지불하고 이 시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중소기업, 그러니까 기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그죠? 어마어마한 시설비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기업이 여기에 신청을 했는데, 4개의 기업이 첫 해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 4개의 기업 안에 저희 이제 에이스제이엠 주식회사가 들어갔다는 거죠. 여기 이제 제조회사 이제 HBT, 그죠? 들어갔는데, 그때는 제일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B동 101호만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B동 102호, 기업지원동 301호 이렇게 해서 3개의 동을 쓰고 있습니다. 자, 매년 자, 여기에 처음에 입주할 때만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정부에서 제출하는 서류를 제출했겠죠. 그래서 정부가 그 회사를 검토했겠죠. 뭐 기본적인 재무제표, 그리고 사업계획서, 기타 등 여러 가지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제출해서 매년 심사를 해가지고 재계약 또는 계약 중단 이것을 판단을 하는데 12년 연속으로 사용을 해왔고, 그리고 작년에는 기업 실적이 좋아가지고 2개의 동을 더 불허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승승장구라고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은 계속 성장하는 기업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단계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많이 더 회사를 많이 검토를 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그렇지만은 개인이 검토할 수 있는 자료들이 사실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정부가 그 회사를 검토를 하죠. 그죠? 그래서 정부가 제출한 모든 자료를 제출하고, 그리고 정부가 검토를 해서 합격 판정을 받고, 그리고 12년 연속을 사용을 했고, 또 작년에는 기업의 성적이 좋아가지고 2개 동을 더 불허를 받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개인 개인 스스로가 검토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게 검토가 돼 있다. 이렇게 해서 객관적으로 회사가 검증이 필요 없는 믿을 만한 회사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내부 시설입니다. 이 시설 규모가 한 300억이라고 합니다. 자, 이 300억 시설을 소정의 임대료를 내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자, 기업을 해보신 분, 아니면은 조그마한 어떤 사업을 하신 분, 아니면은 자영업, 조그마한 어떤 개인 식당업을 하시던 이런 분들은 다 경험하고 계실 거예요. 비용, 들어가는 비용 중에 고정경비의 지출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장사의 손익분기점이 넘기가 참 힘이 듭니다. 사업이, 그죠? 손익분기점이. 그런데 이 300억의 시설을 직접 투자를 했다고 그러면은 여기 손익분기점을 넘기기 위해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물량을 팔아야 되고, 또 그 제품을 팔기 위해서는 그 제품 단가에 여기에 들어가는 총 비용들이 반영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제품 가격이 상승을 하겠죠. 자, 상승을 하게 되면은 같은 제품이라면은 경쟁사의 제품과 가격 면에서 사실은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경쟁하기가 어려워지죠. 왜냐하면 시설비가 많이 투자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이게 소정의 임대료만 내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고정경비가 거의 안 들어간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어떤 인건비 하는 유동경비만 조금 상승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이따가 이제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품 가격적인 측면에 보게 되면은 경쟁사의 제품하고 굉장히 쌉니다. 비교하면은. 그러면은 가성비에서 우리게 훨씬 더 비교 우위에 있다면은 소비자들의 만족을 줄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소비자들의 만족은 결국은 유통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그건 굉장히 큰 장점이 됩니다. 그래서 유통이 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자, 이 제조 공장을 다시 한 번 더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고정경비를 절감할 수 있다. 어마어마한 경쟁력입니다.